안녕.
네.
갑시다.
5, 4,
안녕하십니까?
2, 1.
치유의 물결 가동.
공격을 시작합니다.
파라 있어요.
화물을 공유하십시오.
위도우 같다, 위도우. 위도우 있는 것 같은데?
파라, 파르시, 라인이랑
어디가 아프세요?
이거 섣불리 못 뛰겠다. 뛰었다가 녹겠다.
의사가 필요한가요?
솔저 있고.
한번 뛰어볼래? 디바야?
어, 뛰어라. 와우, 대국민 이벤 라인 필.
제가 함께합니다.
메르시 반피, 메르시 반피.
적이 절 공격해요.
자리야 잡아라, 자리야.
윈스턴 흰 받으세요.
자리야 잡아라.
메르시 필, 메르시 필, 메르시 컷. 자리야 필, 자리야 필, 자리야 컷. 파라 필, 파라 필, 파라 컷.
파라카, 파라카.
난 이제 규칙을 따르지 않는다.
곧
나이스.
좋아, 좋아.
치료해드리겠습니다.
예.
지렸쥬?
도쿤.
힐 밴 지렸다.
제가 보살펴드리죠.
화물 셋. 오케이, 밀었다.
화물이 경유지에 도달했습니다.
솔저 힐 밴, 솔저 힐 밴. 와, 근데 아나님 힐 밴 존나 잘 넣었어, 아까.
지렸어.
의사가 필요한가요? 적을 제압할 준비가 되셨어요.
정면에 솔저.
솔저 필.
궁극기가 거의 준비됐어.
매트릭스 없어요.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매트릭스 채워봐. 한 번 더 뛰자.
기다려, 채우는 중이다. 저 힐 좀 주세요.
오케이. 자리야 자기 방벽 빠짐.
지원이 필요합니다.
메르시 보는 중. 아이고 죄송, 나 죽었다.
의사가 필요한가요?
메르시 필, 메르시 필.
살았다, 살았다, 살았다. 아, 얘야. 라인 보는 자, 라인 본다.
아, 나이스.
라인 보자. 자,
2층 솔저
공격받고 있어요.
아,
조심요.
2층. 어디, 어디? 왼쪽?
들어갔어요.
치유의 물결 가동.
나이스. 못 오게 poking 할게요.
화면 3명.
강화 중.
비비러 온다, 이제. 안 오나? 아.
이거 뒤로 제가 막고 있어서 못 와요.
오케이, 오케이.
화물이 경유지에 도달했습니다.
예!
제 고속도로죠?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디바공원.
완료.
자리야 빨갛네.
계속 움직입시다.
아니다, 안 빨갛다. 괜찮다.
어우, 나 힐 좀. 윈선 힐 좀 줘요.
제가 보살펴드리죠.
안녕.
윈선 반피, 윈선 반피. 윈선 필, 윈선 필.
왼쪽.
의사 선생님.
안녕.
Thank you. 자폭 시퀀스 가동.
의사가 필요한가요?
안녕. 너도 안녕.
절 믿으세요.
시동 걸고.
와, 개고속도로인데.
다시 한번 싸워볼까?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목표를 포착했다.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안녕.
치료가 필요해.
자리야 필, 자리야 필.
마무리 곧 목적지에
안녕.
자리야 필, 자리야 필.
안녕.
부활시켜드릴 준비가 됐어요.
윈스턴 필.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영웅은 죽지 않아요.
데자뷰 느껴본 적 있어?
자리야 필, 자리야 필.
솔 잡을게.
제가 화물을 움직이죠.
왼쪽 위에 메르시.
뒤에 원숭이요.
메르시 필, 메르시.
공격받고 있어요.
뒤에 원숭이.
제가 보살펴드리죠.
뒤에 겐지 원숭이.
하나 필, 하나 필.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솔저, 솔저, 솔저 필.
힐러 다 잘렸어요.
솔져.
솔저 컷. 자리야 필, 자리야 필.
아, 현대의학은 참 놀라워요.
안 된다. 내가 지킨다.
반가워요.
메르시 일로 와라.
안녕하십니까?
메르시 카.
어, 나이스.
디바님 뒤로 힐 받으러 갔어요.
안녕, 아나야. 안녕, 아나야.
공격받고 있어요.
화물 밀어, 화물 밀어.
치유의 물결, 가동.
와, 나 살려줘야 돼.
겐지, 겐지, 겐지.
나 살려줘야 돼.
아, 겐지 뛰고 있다. 저거 필인데.
아이고.
어쩌, 절 막을 순 없죠.
아이고.
나이스. 겐지, 겐지, 겐지.
영웅은 죽지 않아요.
오케이.
저 살려주려고 하셨던 거 아니었어요?
나이스.
1라운드 종료.
왜 메르시한테 뽕 줬어?
점수 3대 0. 공수 변경.
에, <clears throat> 적팀이 윈스턴으로 힐러 무는데도 윈스턴을 안 보네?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어, 자리야 해볼까? 뭐하지? 뭐 할까? 라인 할까? 뭐하지?
하고 싶은 거 해라. 라인 해라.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아니, 뭐지. 자리야 해도 되고.
좋았어. 이제부턴 진지 모드.
잠깐이나마 고요함을 즐겨야겠어요. 제가 왔어요.
적의 공격까지 30초.
어쩐지 힐 잘 들어오더라.
5, 4, 3, 2, 1. 공격이 시작됩니다.
간다.
화물을 저지하십시오.
위도우 있어요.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아, 다 부캐네, 다 부캐야.
누가 의사를 찾으셨나요?
맞아봐, 디바.
공격력 증폭.
저격수야. 다들 조심해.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방벽 좀 봐봐.
부스터 on.
디바 깼다.
나이스.
젠야타 본다.
제가 돌봐드리죠. 제가 곁에 있어요. 어디가 아프세요?
이제 제대로 보여드리죠.
강화 중.
적 출현.
의사가 필요한가요?
겐지 어디? 오케이.
자, 정면, 정면. 방벽 좀 봐봐, 주는 방벽.
빛보다 빠른 클릭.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빠진다.
모두 발사!
오, 뭐야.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그거보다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자리야 필.
도와주세요.
나 방벽 없다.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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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할 시간이야.
디바한테 물렸었네.
나이기.
뒤에 디바 있어요?
영웅은 죽지 않아요.
디바 케어 좀 해주세요.
디바 앞으로 갔어요.
치료가 필요해. 자폭 시퀀스 가동.
의사가 필요한가요? 적을 쫓아주세요.
치료받아.
다시 한번 싸워볼까?
오케이, 확인. 왜 자꾸 뒤로 오는 걸까, 얘는.
제가 보살펴드리죠.
까비, 까비.
모두 발사!
다 비벼라, 저거.
자리야 필. 자리야 완전 필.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와우, 이거 파치다.
의사가 필요한가요?
기다려, 기다려. 나 가고 있어요. 나 늦어요.
적 발견.
오케이, 틀어. 틀에 있다, 틀에.
잠이 오지?
풀딱이 틀에다.
치료 실시.
괜찮아.
공격받고 있어요. 치유의 물결
어이구야.
이게 좋을걸?
가동.
미안해요. 힐 밴을 맞아가지고 내가.
데자뷰.
괜찮아, 괜찮아.
자리야 궁 있으니까 좀. 그 뭐야. 뒤에 트레, 뒤에 트레.
오케이.
상대 자리야 궁 있어. 조심.
어디가 아프세요?
오케이.
남은 시간 60초.
디바 필. 자리야 필.
영웅은 죽지 않아요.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아, 죄송. 아.
시스템 정상 작동.
있잖아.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트레이서 궁 먹었어.
루시우님 저 데려갈래요?
발키리 슈트 가동.
하나 반피 2층에.
감사합니다.
제가 여기 있어요.
남은 시간 30초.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이거
내면의 힘을 폭발시켜라.
공식
하고 오빠가 또
죽었다.
연속
이제 뚫리겠다.
괜찮아. 다음 턴 가자.
모두 발사!
다음 턴 가, 다음 턴. 뒤에서 막으면 돼.
제가 필요한 곳으로 가야 합니다.
궁극기 준비 완료.
의사가 필요한가요?
준비됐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화물이 경유지에 도달했습니다.
지휘관 아마리, 작전을 시작한다.
제가 왔어요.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펄스 빠지고.
자폭 시퀀스 가동.
강화 중.
적 발견.
트레 계속 뒤돈다.
어디가 아프세요?
게임 시작.
그래가 우리 힐러를 안 불러오네. 자꾸 탱커만 봐.
플래티넘이니까.
가자, 가자, 가자.
제가 보살펴드리죠.
4대6이다, 4대6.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방어 매트릭스
공격받고 있어요.
디바
하나 필, 하나 필.
디바 보자, 디바 보자. 디바 봐, 디바. 2층에 디바.
루시오 필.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아, 내가 너무 무리했다.
적을 쫓아주세요.
너무 많이 빠져.
메르시, 치료를 시작합니다.
그래, 정면 트레.
그 운동 좀 하시죠.
트레 필, 트레 빠졌음.
2층 왼쪽 솔저.
중력장 준비 완료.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메카 가동.
강화 중.
이거 힘이 넘치는데?
야, 자탄 왜 이렇게 빨리 채우는데.
야, 자탄 세 번째인데, 이거.
왼쪽 솔저 2층이요?
도와주세요. 치유의 물결, 가동.
왼쪽 2층.
왼쪽 위에.
매트릭스 뭐야? <laughs>
다시 가볼까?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왜 자리야 공 먹혔나?
아니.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야, 자리야 자기 방벽 없어.
남은 시간
자리야 자기 방벽 없어.
오케이 오케이.
내면의 힘을 폭발시켜줘.
모여서 화물에 모이세요.
아무래도 주고.
영웅은 죽지 않아요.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와우.
2층
어머해주세요.
이거 윈스턴 해야겠다 이거.
누가 의사를 찾으셨나요?
남은 시간 30초.
넌 강해졌다.
2층에 솔저 반피.
강해졌어요.
데자뷰 느껴본 적 있어?
이거 조금 줘도 되니까 살짝 빠져보자. 안 빠져도 되겠다. 일단 뺐다가 한꺼번에 비비자.
방해받지 않고 일하고 싶군요.
지금 5명 있거든.
안녕하세요.
추가 시간.
제가 여기 있어요.
메르시 같이 가요.
고마워요. 적이 절 공격해요.
디바 있어요. 2층에. 저 못 나가고 있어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다시 갈게요. 미안해요.
아건 빠가 떠나.
메카도 보셨거든?
제가 필요한 곳으로 가야 합니다.
아나 개피, 아나 개피, 아나 CP.
슈. 아, 아나 생체장 때문에 다시 살아났다.
아, 살았어? 아쉽네.
시스템 정상 작동 중.
이길게요.
시작.
지원군이 도착했습니다.
나이스!
쟤 뭐냐? <laughs> 쟤네 뭐해?
경기 종료.
<laughs> 쟤네 뭐해? <laughs>
최종 점수 3대 1.
아, 개웃기네.
뭐야?
승리.
파츠 한번 보고 가자.
아, 아까 디바가 따라올 줄 알았는데 메르시 물어버리네 아까.
최고의 플레이.
니값 하네.
모두 발사!
멋있다.
3명, 4명 동시 처치.
얼. 와, 처치기어 보소. 아, 아.